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라고 한다. 중국 구이저우성에 위치한 화장협곡 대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완공되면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대교로 이름을 올렸다. 이 다리는 지상에서 다리 바닥까지의 높이가 무려 육백이십오 미터로 한국의 롯데월드타워보다도 칠십 미터나 더 높다. 마치 물리 법칙을 무시한 듯한 구조는 보는 이로 하여금 현실감을 잊게 만들 정도라고 한다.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해 약 삼 년 만에 완공된 이 거대한 다리는 협곡을 건너는 데 걸리던 시간을 기존 칠십 분에서 단 일 분으로 줄여주며 지역 교통에 혁신을 가져왔다. 워낙 깊고 험한 협곡 위에 세워진 탓에 공사 난이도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최신 기술과 자원이 총동원되었다고 한다. 이제는 단순한 다리를 넘어 구이저우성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도 부상하고 있다고 한다. 탁 트인 절경과 함께 하늘을 가로지르는 듯한 이 다리는 인간이 자연을 상대로 얼마나 대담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예라 할 수 있다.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결국 Made in China인데 과연 안전하게 오래 버틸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된다.